안녕하세요. 뮤직웨이브 색소폰, 색소폰 교육방송입니다. 금일 강의는 색소폰 고수의 길 마흔 번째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의 주제는 십이 연주기법 개론, 오늘 첫 강의로 어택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색소폰의 고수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강의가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본론부터 들어가겠습니다. 고수의 길 정식교재 센세이션 색소폰 교본, 색소폰 스케일, 연주기법 실전 적용 노래곡지 일 번, 연주기법 실전 적용 노래곡지 이 번이 있는데요. 오늘은 연주기법 실전 적용 노래곡집 일 번에 있는 노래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어택을 어떻게 할 것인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어택이 무엇인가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택이라는 것은 일단 노래를 한번 봐볼게요. 네, 여러 노래가 있는데 예를 들어 어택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어택이라는 건 뭐냐면 노래가 프레이즈, 우리가 호흡을 한번 하고 노래를 하잖아요. 호흡을 하고 연주하죠. 그래서 보통 이런 식으로 두 마디, 두 마디의 시작음, 그쵸? 호흡을 하고 시작하는 음, 그래서 이 부분도 호흡하고 시작하는 음, 이 부분도 호흡을 하고 시작하는 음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말씀드리자면 어택이라는 거는 호흡 후 첫 시작하는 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하나의 프레이즈로 했을 때 호흡 후 첫 시작하는 음. 근데 어택의 종류가 크게 두 가지 있습니다. 에어 어택이 있고 호흡으로만 하는 어택이 있고 tonguing을 하는 어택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왜 이런 강의를 하냐면 우리가 연주기법 개론에서 지금 연주기법 개론을 배웁니다. 그래서 오늘 첫 시간이에요. 첫 시간에, 그쵸? 연주기법 개론 첫 시간 어택을 배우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 slur, tonguing, 강약 셈여림, 비브라토 있고 bending, drop, 꾸밈, articulation, 당기, 당기기, 밀, 칼톤, subtone, 음 생략, 음 첨부까지 열두 가지의 여러분들이 연주기법을 개념을 알고 계셔야만이 연주를 멋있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이론들을, 기본적인 이론을 알고 가셔야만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다면 가볼게요. 그러면 에어 어택이 무엇이며 tonguing attack을 무엇이냐? 쉽게 생각하면 마지막에 제가 또 한번 핵심 정리를 해드리겠지만 음을 첫 소리를 부드럽게 내고자 하면 tonguing을 하지 않고 호흡으로만 해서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만 때로는 그 음을 좀 강하게 연주할 때는 tonguing을 통해서 그 음을 강조해야 됩니다. 에어 어택을 한다고 해서, 그러니까 tonguing을 한다고 해서 강하, tonguing을 한다고 해도 강하게 하지 않을 경우도 있어요. tonguing을 약하게 하면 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에어 어택을 하실 때 더욱더 부드러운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구분을 정확하게 하셔서 연주할 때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처음 볼게요. 님은 먼 곳의 실전 적용 녹지 일 번에 사십이, 노래곡지 일 번 이십사 페이지에 있는 노래입니다. 님은 먼 곳에예요. 님은 먼 곳에. 봐보세요. 첫 시작이죠. 사랑한다고. 그러면 여기에 에어 어택이, 여기에 에어 어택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에는 tonguing을 할까요, 말할까요? tonguing을 하면 안 됩니다. tonguing을 하면 음이 강하게 나올 확률이 많아요. 그래서 호흡으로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렇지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실력이 향상되면 이 음을 또 좀 약간의 좀 힘을 실어서 하겠다 tonguing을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린 거는 보편적인 교육, 보편적으로 여러분들이 연주할 때 tonguing을 하는 것보다는 tonguing하지 않는, 안 하는 것이 훨씬 더 연주를 부드럽게 할 수 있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첫 시작이 낮은 음이고 또 상승하는 음, 상승하는 첫음, 그쵸? 상승하죠? 그랬을 때는 tonguing을 하지 않는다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나그네에게 모두들이 실전 적용 노래곡지 일 번의 십팔 페이지에 있는 노래입니다. 나그네에게 모두들이, 여기도 어떻습니다? 호흡을 하고 첫음을 시작할 때 tonguing을 합니까? tonguing을 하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에어 어택을 하는 거예요. 혀를 대지 않고 호흡으로만 밀어서 소리를 내셔야 돼요. 제가 이런 강의를 하느냐면 레슨을 하면요, 대부분 분들이 낮은 음을 tonguing을 하거나 소리를 크게 냅니다. 소리를 크게 내면 안 돼요. 에어 어택을 해서 소리를 부드럽게 내야 돼요. 왜냐? 음이 상승하잔 말이죠. 솔, 라, 시, 도, 레 중에 음이 어떤 것이 강하냐? 얘가 제일 강한 음이에요. 얘가 제일 약한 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호흡으로만 tonguing을 하지 않고 호흡으로만 어택을 한다 아시면 되겠습니다. 우르랄풍아 실전적인 노력지 일 번에 있는 이십일, 이십팔 페이지입니다. 봐보세요. 여기도 못 견디게 괴로워도, 그쵸? 어떻게 해요? 여기도 에어 어택이 낮은 음이죠. 그렇게 상승한단 말이에요. 혀를 대는 것보다는 혀를 대지 않고 호흡으로만 하셔야 됩니다. 실전 연주에서. 그쵸? 이게 하나의 프레이즈고 또 하나의 프레이즈. 여기도 어떻습니까? 음이 상승하죠? 시, attack, air attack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혀를 대지 않고 이 부분, 이 부분을 에어 어택, 호흡으로만 시작을 하면 훨씬 더 연결이 더욱더 매끄럽게 진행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tonguing attack, tonguing을 해서 어택하는 걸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나중에 보면 연주기법을 보면 attack, slur, tonguing, 강약, 세미, 비브라토 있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 bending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여러분들이 어택에 대한 거, 그것만 배우는 겁니다. 여기 봐보세요. 님은 먼 곳에도 봐볼게요. 여기 두 마디 봐보세요. 음이 위에서 상, 높은 음에서 아래 음으로 하행하잖아요.
이럴 때는 tonguing을 하셔야 됩니다. 이 경우도 호흡하고 하행하잖아요. 이 음에 tonguing을 하셔야 돼요. 보통은 tonguing을 하지 않으면은 상승하는 첫음, 상승하는 첫음, 그쵸? 상승하는 첫음을 tonguing하지 않습니다, 보통. 그렇지만 우리가 tonguing을 할 때는 높은 음에서 낮은 음으로 떨어질 때 하행하는 첫음, 그쵸? 하행이죠? 하행이죠? 그렇게 tonguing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거기에는 attack, tonguing을 꼭 하셔야 돼요. 아마추어 분들이, 아마추어 분들이 tonguing 안 하고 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tonguing 꼭 하셔야 된다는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나그네에게 모두들이 노래곡지 십팔 페이지입니다. 여기도 같은 경우 어떻게 해요? 음이 높은 음역이잖아요. 높은 음역, 음이 높으면 어택을 뭐예요? tonguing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음이 높다. 그러면 tonguing을 하셔야 됩니다. 그쵸? 결국은 여기도 내려가는 음이긴 해요. 그렇지만 지속하는 음이지만 여러분은 음이 높잖아요. 그럴 때는 tonguing을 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봐보세요. 여기도 tonguing을 합니까? 안 합니까? 여기도 음이 높잖아요. 울어라 열풍아라는 노래에서 그래도 여기 솔이 최고 높은 음역에서 최고 높은 라까지 최고 음역이고 솔이 높은 음역입니다. 강조하고 싶을 때는 또 높은 음역이 되셔야 돼요. 보통은 tonguing을 해서 어택을 시작하는 경우는 하행하는 첫음, 하행하는 첫음이고 또 오선지 밖에 있는 높은 음역대의 음의 시작은 어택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핵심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핵심 포인트. 소리를 작게 시작해야 한다면 에어 어택을 하셔야 돼요. 소리를 크게 시작해야 한다면 tonguing으로 어택을 시작해야 돼요. Tonguing attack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실전적인 노래곡집 보시면 많잖아요. 내가 강하게 시작하고 싶다, 약하게 시작하고 싶다, 그걸 판단하셔서 어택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다시 정리하면 어택에 대해서 배웠고 호흡 후 첫 시작하는 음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 다시 정리하자면 핵심 포인트는 소리를 작게 소리를 작게 시작해야 한다면 에어 어택, 소리를 크게 시작해야 한다면 tonguing attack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연주기법 개론 중에 일 번 어택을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slur tonguing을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십이 연주기법들이 개념이 확실하게 쓸 때 여러분들의 연, 색소폰은 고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강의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